시작됐다.
아, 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레이TV의 테디입니다.
<laughs> 이거 해야 돼요?
<laughs> 편집 나중에 해주세요. 안 하세요?
이름 말하는 거야? 아, 레이TV의 주희입니다.
이름 말해야 될 것 같아요. 오, 발음 레이TV 죽이는입니다. 아, 오늘 너무 날씨 덥고 오랜만에 이태원에 저는 개인적으로 왔어요. 주희 씨는 얼마 만에 오세요?
전 주로 주말에,
확실해요. 어제도 본 것 같다는데 누가?
<laughs> 주말에는 거의 이쪽에서 놀아요.
음. 오,
그래서
되게 잘하세요. 아까도 뭐 카톡에서 얘기했는데 무슨 가이드랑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여기저기 톡톡 하는데 핫한 데만 알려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람 많은 걸 너무 싫어해서 사람 좀 없으면서 좀 괜찮은.
어, 약간 아이러니하다. 이태원 하면은 되게 바글바글하고 특히 주말에 <laughs> 택시 잡고 나가려고 하는데 택시도 없고 잡아도 그냥 앉아있는 데가 이태원이거든요.
아, 요즘에 근데 카카오 택시 있잖아요.
네,
카카오 택시 부르면 바로 와요.
바로 와요. 역시 이게 한두 번 와본 사람이 아닌 거 딱 여기서 티가 납니다. <laughs> 하여튼 저는 오늘 주눅 들었고요. 원래 제가 잘하는 데는 있다고 말하고 싶지만 없어가지고 그냥 이태원 오늘 <laughs> 좋은 것 같아서 왔어요. 오랜만에 오니까 좋기는 하네요.
주로 오면 어디 어디 갔어요?
저는 한국에 이제 피자를 많이 팔잖아요, 동네에서.
아, 그래서 안 그래도 카톡으로 <laughs> 피자집.
음, 네, 거기 말했던 거 했는데 뭐 피자라고 하는데 판매하는 피자가 다 저한테는 다 한국화 해가지고 무슨 빈대떡 먹는 것 같아요.
아, 아,
위에다 뭐 불고기 올려놓고 불고기 피자 뭐 그런 거 해가지고 그 도우도 되게 막 말랑말랑하니 그래서 아 이거는 피자가 아니라 뭐 그래가지고 항상 이태원에 오면은 제가 촌사람이 됐거든요.
아, 맞아, 맞아. 한국에 그런 게 많아요. 아, 맞아.
<laughs> 저 그래도 뉴욕에서 살던 남자인데 지금은 경기도 삼송이라고 있어요. 사람들한테 어디 살아 하면은 삼송 사람, 삼성? 이렇게 항상 그쵸.
삼성, 저도 처음 들어봐요.
처음 듣죠. 그러니까 서울 사람들은 전혀 몰라요. 삼송이 어디인지. 그래서 삼성 하면은 항상 사람들이 착각을 해.
삼성? 어느 쪽이에요, 그거는?
아, 그게 이제 고양 스타필드라고 그쪽에 거기 예, 맞아요.
거기가 이름이 삼송이에요? 아, 몰랐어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고양 스타필드는 아는데
음. 나는 거기가 일산이라고 생각했어요.
일산에서 이사 나와도 일산으로 아직도 오해를 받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맞아요. 일산하고는 한 20km 떨어져 있어요. 차로.
그럼 꽤 먼 거 아니에요? 집에서.
그쵸. 좀 멀죠. 음.
아, 저는 진짜 일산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예, 예.
가봤거든요, 한 번. 네, 네. 근데 일산 간다고 생각을 하고 갔거든요.
일산 간다. 그쵸, 뭐, 거기가 거기죠, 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살고 있어요. <laughs> 그러다가 이태원에 오니까 너무 지금 정신이 없네요.
근데 오늘 사람이 많이 없어요.
오늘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밖에,
더워가지고. 근데 저녁 되면은 또 얘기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우리 잘하고 있는 거죠?
뭐 자르겠죠.
<laughs>
그죠?
생각보다 힘들다. 네. 갈증 나는데 지금 고프로 갖고 촬영하고 있는데 고프로 위에다가, 아니 그 마시는 커피에다가 위에다가 고프로 올려놔서 못 마시고 있어요. 이런 거 나중에 다 감사하기를 바라며.
딴 데 올려놔요.
<laughs> 잠깐.